제가 여태까지 골목식당 하면서 제일 심각한 거예요. 제일 심각한데.
아이들하고 이제 <laughs> 그게 제일 사실 <laughs>
뷔페 식당에서 먹는 약간 그 좀 인스턴트의 맛이 나는 그런 느낌.
열심히는 걸어왔지만 나름 다른 길을 걸어왔던 것 같은데 바른 길을 알려주셔서 그게 되게 감사하죠, 사실.
한 가지 버전을 찾아내서 만족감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오신 분들이 진짜 다양하긴 했는데 뚝배기를 다 비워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냥 제가 그동안 노력한 게 인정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끈적끈적. 준비가 아예 안 돼 있어. 창업에 대한.
기물을 빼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청소해야 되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그때 배웠죠. 동선 짜는 거, 아니면 청소하는 거, 아니면 위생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고요. 이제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죠.
백종원의 골목식당, 예, 저희가 찾아온 31번째 골목입니다. 서울 강동구에 있는 길동골목. 지난번에 이제 등촌동은 이제 강서구, 예, 강서쪽에 있어요.
네.
반대로 왔네.
예, 한강 서쪽, 유닉 강동쪽입니다. 파스타집. 근데 캐주얼 파스타집입니다. 아, 이분 저, 예, 아, 유도하셨네요. 에이, 저 체구가 당당하신 게 보니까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유도를 하셨고, 아, 용인대 97학번이에요. 예, 유도부 훈련단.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여기 돈가스 집은 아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게 하면 뭐 하는 집이에요? 파스타 집이에요? 피자집이에요? 돈가스 집이에요?
저희는 파스타가 전문이고요.
파스타?
네네.
아, 피자도 있네요?
예.
파스타 뭐가 제일 이 집의 시그니처래요?
초반에는 저희가 새우크림 파스타가 좀 많이 나갔고요.
새우크림이요.
예, 근데 요즘은 이제 차돌박이 크림하고 그다음 빠네가 저희가 한정으로 팔고 있어요. 차돌박이 크림하고, 예, 예, 예,
차돌박이 크림 파스타하고 새우 로제, 빠네, 알리올리오 세 가지하고 페스츄리 고르곤졸라 피자.
예, 예, 예.
한 5분 뒤에 제가 습 좀 준비해드리면 될 것 같고.
네. 습이요?
네?
습도 나와요?
네네.
파스타집인데 습을 줘요?
예.
오, 땡 잡았네. 천천히 해서 한꺼번에 내주시면 돼요.
네.
자, 면이 올라갑니다. 파스타 면이 올라갔어요.
이 습을 왜 했어요? 어떻게 이런 습, 이 맛이 날 수가 있지? 버섯 크림 습이?
무슨 맛이지? 아, 웬만한 맛인데.
미안한 얘기인데 저 뭐야 마트나 어디서 파는 습 갖다 끓여도 이거보다 맛있겠다. 버섯 습.
아,
피자 도우를 페스츄리로 이게 쉬운 게 아닌데. 그렇지. 이럴 것 같았는데.
이거 봐요. 그냥 밀가루 반죽이잖아요.
뒤쪽에.
근데 문제는 이거 다 밀가루 반죽 아니고 들리셨어요.
덜 익었습니다, 뒤쪽에.
이거 나중에 시간을 조절하시든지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제가 예상했거든요. 페스츄리 반죽에다가 지금 아까 제가 살짝 오븐은 봤는데 저 오븐에다 구워버리면 덜 익을 확률이 많아요. 근데 겉에는 보세요. 겉에는 원하는 대로 페스츄리 촥 잘 익은 것 같지요? 하지만 안에를 뒤집어 보면 여기는 반죽 아예 안 익었어. 이거 봐요. 아직도 밀가루예요. 이거 밀가루예요. 밀가루. 자, 나머지는 그러면 우리 정인선 씨하고 같이 먹어야지. 혼자 못 먹지. 인선 씨 빨리 오세요.
그럼 우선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진짜 손도 안 대셨네요?
안 좋죠.
<laughs> 그런데 스프 좋아하는데.
먹어봐요, 진짜. 아, 그럼 먹어봐.
네.
안 먹을래?
네, 그냥 파스타 먹을게요.
이게 우리가 이 음식에 이런 표현 쓰면 안 돼. 약간 행주맛 났나요?
약간 그 버섯 맛이 비린 느낌처럼 오네요. 향이 버섯 향으로 오지 않고.
아, 무슨 파스타부터 먹어볼까?
자, 우리 백 대표님이 지금 차돌박이 크림 파스타.
파스타 좋아하죠, 인선 씨.
네. 오, 아, 오징어가 들어가는구나. 오징어 향이 나는데요?
차돌박이 크림 파스타.
근데
꾸리꾸리해요. <laughs> 약간.
맞아, 꾸리꾸리해.
네, 꾸리꾸리해요. 뭔가 차돌의 비주얼이고 차돌이 씹히고 있는데 오징어 향이 올라오니까.
오징어. 나도 아까 냄새가
너무 예, 원래 나가던 거보다 너무 못한 것 같아서 예.
또 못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자, 로제 파스타입니다. 새우 로제 파스타.
아따, 이건 특이한 경험, 이건 특이한 경험이겠는데?
왜죠, 왜죠?
파스타라기보다는 떡볶이 같은데.
저 이거 그거 맞나요? 그 컵라면 중에 그 스파게티 컵라면 있는데?
뭐. 그래?
그 뭔지 아시죠? 그 뭔지 아시죠? 그냥 딱 요거 맛. 그 인스턴트 그거 맛이 나가지고. 면맛?
먹어요.
면맛. 딱 면맛.
국수 맛.
예. 네. 그 밀가루 맛.
만약에 우리 밥을 다 먹었으니까 자, 이러면 먹을 수 있나 봐요. 싹 하다가. 아휴. 응?
그 밑에 그거 왜 하신 거예요? <laughs> 대표님? 그거 왜 하신 거예요?
사장님 이게 내 힌트 줬는데 이게 뭔지 아는지.
아, 습관으로 이렇게 하셨나 보다.
아, 습관적으로.
어떤 거?
뭐 그런 동작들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아, 저희가 못 본 거를 대표님은 뭐 보신 게 뭐가 있나 봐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있네. 사장님 계속 습관적으로 이렇게 놨다가 흉내를 내드려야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맞추느라고 이렇게 해놓고 그래놓고 이렇게.
어허. 아, 그랬네, <laughs> 그랬네.
이쪽 거는 들으면 이게 왜냐면 두 개가 안 맞거든, 이게 위아래가 높이가. 그치? 결국은 여기 묻혀갖고 이렇게 한 거지.
전혀 몰랐었던.
아,
저도 저건 아까 놓친 부분이에요.
예.
네.
그러네.
사장님이 최애하는 행주. 나중에 이거 영상 잘 보세요. 이 행주가 뭘 했는지.
아, 습관적으로.
사장님이 이상한 습관이 많아요. 쓰던 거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무의식 중에.
그다음에 이거 사장님 습관적으로 자꾸 간 보는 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한 번 쓴 건 여기다 놓고 안 쓴 건 여기다 놓고 번갈아 가면서 뭐 다시 씻어오고 하겠지만 이거 급할 때 그냥 먹던 거 입에 넣던 거 먹고 다시 놨다가 또 급하면 다시 당연히 이렇게 들게 돼 있어요. 이거 되게 조심해. 이 몸에 잘못 뺐어요.
그렇지. 급하면 손님 많이 들어오고 급하면 이제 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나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이건 심각한 거예요, 사장님. 이거 지금 마늘 장아찌예요, 마늘 장아찌. 이거 제가 여태까지 골목식당 하면서 제일 심각한 거예요, 제일 심각한데. 세상에 이런 마늘을 쓰니까 제대로 나오겠냐고. 아니, 예를 들어서 와, 이거 진짜 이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디 쓰지도 못해요. 세상에
아, 그 색깔이 조금 변한 것 같아요.
예.
이런 마늘을 쓰니까 제대로 나오겠냐고요. 알리올리오 음식들 뭐 아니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밖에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저 파스타, 특히 오일 파스타는 마늘 중요한데.
마늘이라고 그러길래 이게 나는
그죠?
오일 파스타에는 저 마늘이 안 들어요.
아 양파나 이런 거를
아, 안 들어가요, 저건 또?
예, 마늘 슬라이스만.
caramelize까지 볶아갖고 아니 오일이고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말 오일이건 뭐건 이런 파스타 이걸 쓰면 파스타가 아니라 음식에 이걸 쓰면 안 된다고 음식에.
아, 음식에 저걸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